자, 오늘 경기 코웨이 블루휠스의 선발 라인업 김호영, 오동석, 곽준성, 양동길, 김상열 선수를, 자, 이어서 대구광역시청 장경식, 김진남, 김성남, 최이용, 백상아 선수입니다. 양팀의 일 쿼터 경기 첫 공격은 대구광역시청입니다.
네, 인사이드 플레이들을 좀 구사해줘야 되고요.
예,
아, 네. 오, 최희용 선수.
최이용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두 점 성공.
네, 장경식 선수가 움직여야 되고요.
백상아 앞쪽을 김호영이 막아봤는데 김진남의 빠른 패스, 장경식 득점 마무리.
네.
득점합니다. 탑에서 흔들어봅니다. 안쪽 들어오면서 던집니다. 득점 성공.
네.
자, 오늘 경기 코웨이 블루휠스의 첫 득점은 오동석의 손끝에서 나옵니다. 자, 백상아 멀리 바라봅니다. 장경식 손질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네, 김진남 선수.
예, 김진남의 득점이었습니다. 한번 공격 기회. 곽준성 득점 연결.
네.
양동길, 양동길의 득점입니다. 어느새 동점. 윤석훈입니다. 득점. 네, 교체 투입됐던 윤석훈 선수가 오늘
네, 찬스입니다.
장경식입니다. 들어갑니다.
네, 장경식 선수.
최이용, 최이용 선수가 어느새 골밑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오, 최희용 선수.
득점 성공. 코웨이고, 어, 코웨이 블루휠스도 지금 공격이 좀 원활하진 않은 모습이에요.
네.
네, 일 쿼터 경기 끝났습니다. 십 대 팔. 어, 대구광역시청이 코웨이 블루휠스에게 경기를 앞서 가고 있습니다. 아, 잠시 뒤 양팀의 이 쿼터 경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였는데요.
네.
사실 일 라운드 전체 야투율 사십칠 점 영구 퍼센트로 전체 이 위를 기록했던 팀이었는데 아, 오늘 경기 야투가 좀 말을 안 듣고 있습니다.
아, 네, 최희용 선수의, 에, 어우, 나, 나경원 선수.
아래쪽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나경원 선수의 득점입니다.
네.
쇼코너 두 점 시도 깨끗하게 성공입니다.
네.
김호영의 오늘 경기 첫 득점. 자, 김호영 자신의 선호 위치 여지없이 뱅크샷 득점. 장경식 들어갔습니다.
네.
득점. 자, 김호영 달려왔습니다. 레이업 득점합니다.
어우.
최이용 먼거리 long two 성공.
오, 최희용 선수.
바운드 패스 양동길 골밑 마무리입니다. 득점. 자, 이전에 역전을 노리고 있는 코웨이 블루휠스인데요. 중앙에 임동주, 자유투라인 패스 연결 좁혀갑니다. 양동길의 슈팅 빙글 돌며 들어갑니다.
양동길이 챙겨놓습니다. 네. 득점 성공. 역전 코웨이입니다. 빠른 스피드 양동길, 김호영이 넘어졌고 양동길은 마무리합니다.
아,
득점합니다. 자, 인사이드에서 두 점 시도.
어우, 장혁 선수.
백보드에 맞고 들어갑니다. 장경식 반대전환 곽준성에게 높게 뛰어봅니다. 곽준성 빨려 들어갑니다.
예.
달아나는 코웨이블루휠스입니다. 던지나요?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어, 접전은 일 쿼터 이어서 이 쿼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십사 대 십구, 양팀의 간격 다섯 점 차가 유지되면서
예, 경기력을 어느 정도 끌어올려 가느냐, 이제 이게 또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절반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삼 쿼터 출발합니다. 가까운 거리였는데 득점이 안 됐습니다.
네, 저런 걸 좀 성공을 했어야 되는데요.
그리고 김호영 버텨내면서 던졌습니다. 득점 성공, 조현석입니다.
어, 조현석 선수.
아하, 김진남 놓쳤어요. 따라갑니다. Shot clock 오 초. 최용이 던집니다.
오!
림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빠른 전진 패스 황현환에게 배달됩니다. 득점 성공.
네.
아하, 득점 and one. 이제 넉 점 차까지 따라갈 수 있을지. 김진남입니다.
아, 또,
튕겨져 나왔습니다. 자, 임동주 조준합니다. 정확한 슈팅.
아, 임동주 선수.
임동주 오늘 경기 자신의
속공 찬스.
앞쪽에는 임동주밖에 없습니다. 가벼운 마무리 두 점 추가 임동주입니다. 연속 득점. 자, 김호영 멈췄습니다. 페인트존 진입했고 던집니다. 깔끔하게 두 점 성공. 자, 김준규가 넘어지면서 다시 대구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어우, 자, 좋은 패스예요. 김준규.
김준규 선수.
근거리 마무리 득점 성공.
오! 득점 성공. 네.
곽준성이 넘겨받고 양동길에게 한 손 컨트롤.
아, 양동길 선수.
다시 기회 있습니다. 이번엔 성공. 양동길. 최이용에게 최이용 자유투라인 던집니다.
찬스.
빨려 들어갑니다.
오! 최영 선수.
두 점 성공.
네.
김호영이 안쪽에서 넣지 못했고 다시 한 번의 기회, 세 번의 시도 안 들어가요. 김상열 득점. 오늘 경기 김상열 손끝에서 나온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양팀의 삼 쿼터 경기 끝났습니다. 열한 점 차 코웨이블루휠스가 사십 대 이십구로 경기를 앞서갑니다.
어, 그래야 이제 그, 어, 장경식 선수와 김진환 선수의 득점 가세하거든요.
조현석이 던졌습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
사 쿼터의 첫 슈팅이었는데요.
아, 네, 집중력도.
다시 한번 조현석. 오.
네, 또 기회입니다.
예, 오동석 들어올립니다. 득점 성공. 오동석이 멈춰놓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김상열 유연하게 챙겨놓은 볼을 집어넣습니다. 득점 김상열. 자, 반면에 코웨이는 육 득점째 기록 중이었고요.
어우, 네, 백상아 선수.
아하, 예, 김상열 mid-range bank shot 득점.
네. 찬스.
장경식이 멈춰놓습니다.
네.
페인트 존 안에서 해결을 합니다.
네. 또 찬스.
장경식 부드럽게 돌아섰습니다. 두 점 시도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 안 들어갔습니다.
아, 또 놓쳤어요.
다시 김상열. 자, 더 많은 점수를 챙겨갑니다.
아.
두 점 성공.
양동일 선수 리바운드 어시스트. 아. 네.
김상열 강한 패스 잡아놓고 득점 마무리.
또 찬스.
장경식. 장경식 백보드에 공을 묻히면서 집어넣습니다.
어우.
득점.
네.
김호용 catch and shot.
아, 네, 또.
다시 한 번의 기회. 이번엔 놓치지 않았습니다. 김호용이었습니다.
하하하. 김,
오동석. 오동석의 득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코웨이 블루휠스가 대구 광역시청을 잡아냈습니다. 일 라운드에 이어서 이 라운드까지 이렇게 코웨이 블루휠스가 아, 대구 상대 승리를 챙겨가면서 이번 시즌 리그 삼 연승을 기록하게 되는.
네.